나는 예수 따라가는 십자가 군사라. 주 이름 증언하기를 왜 주저하리요. 다른 군사 피 흘리며 나가서 싸울 때 나 혼자 편히 앉아서 바라만 보리요. 다른 사람 언제든지 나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 주의 일 맡기소서. 그 싸움은 시작되어 용사를 부른다. 일어나 전쟁 마당에 다 어서 나가자. 거룩하신 주님 위해 싸우러 나가자. 주님의 권능 힘입어 다 이길 때까지. 다른 사람 언제든지 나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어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 주님의 용사된 내 주의 일 맡기소서. 그 승리의 영광 위해 싸워야 하리라. 주 말씀 나의 힘 되니 겁낼 것 없도다. 모든 싸움 이긴 후에 그날이 이르면 승천가 높이 부르며 큰 영광 누리리. 다른 사람 어쩌든지 주님의 용사 되리. 나는 주의 군사 되리. 충성을 맹세하여 내가 승리하기까지 주 은혜로 싸우리. 주님의 용사된 내 주의 일 맡기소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이사야 10장 말씀입니다. 이사야 10장 20절에서 23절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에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친 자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리니 남은 자 곧 야곱의 남은 자가 능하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라. 이스라엘이여, 내 백성이 바다의 모래 같을지라도 남은 자만 돌아오리니 넘치는 공의로 파멸이 작정되었음이라. 이미 작정된 파멸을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온 세계 중에 끝까지 행하시리라. 아멘.
이사야 10장의 말씀은 먼저 북이스라엘의 죄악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지적을 하시고 특히 지도자들의 그러한 죄악으로 인하여서 심판을 받을 것이라는 그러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심판을 행하는 자들은 이 앗수르인데, 이 앗수르가 하나님의 도구로서 쓰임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이 도구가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는 것은 아니고 이 도구 또한 그 죄로 인하여서 멸망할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심판을 하시는데 그 심판이라는 것이 멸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람을 연단시키고 또 다시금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하여서 그 역사가 이루어지도록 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처럼 이 남은 자라는 그러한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남은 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러한 심판 가운데서도 견뎌내는 사람들, 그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는 그러한 사람들을 의미를 하는 것이죠. 먼저 이 남은 자들이 어떠한 사람들인지 생각해 봐야 되는데 오늘 읽은 이 20절의 말씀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를 진실하게 의지하는 자들, 이러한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자들이라는 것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러한 사람들을 의미를 하는 것이죠. 여기서 여호와를 의지한다는 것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러한 자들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역사를 보면 북이스라엘은 아람을 의지를 하고 남유다는 앗수르를 의지하는 그러한 내용이 계속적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으로 부름을 받고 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수없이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 어려울 때에는 인간적으로 보여지는 힘과 또 인간적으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의지하는 그러한 행태들을 계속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힘, 또 내가 할 수 있는 어떠한 일들, 그러한 것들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러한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을 심판을 하죠. 그래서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고 그 심판으로 인하여서 멸망당하진 않고 그 가운데서 남은 자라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연단받는 그 사람들을 통하여서 그 역사가 다시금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남은 자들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역사적으로 아람을 의지했던 북이스라엘도 멸망하게 되고 또 앗수르를 의지했던 남유다도 멸망하는 그 일련의 모든 역사들을 보면서 힘이 있다고 또 그러한 것들을 의지하는 모든 것들이 망하게 됨을 스스로 목격하고 또 하나님 안에서 그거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남은 자들은 철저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러한 사람들로 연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평생 하나님 안에서 신앙생활 하면서 저희들은 이러한 남은 자들이 돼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살아갈 수 있는 자들. 세상에서는 여러 가지 힘들이 있습니다. 돈의 힘도 있고 건강의 힘도 있고 권력의 힘도 있고 또 명예의 힘도 있고 또 친분의 힘도 있고 여러 가지 힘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어떠한 일들이 있을 때 그러한 힘을 의지해서 그 힘으로 그러한 모든 것들을 이겨내려고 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는데 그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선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신앙인은 철저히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그러한 은혜가 있는 그러한 존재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보다 더 믿는 것들, 그것을 저희들은 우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그것을 저희들은 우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힘보다 아람을 또 앗수르를 더 의지했다는 것이죠. 그 아람과 앗수르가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되었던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굉장히 싫어하셨고 그것을 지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그것이 잘못되었음을 계속 지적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것을 돌이키지 않을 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고, 그러나 그 심판은 남은 자라는 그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 남게 되는 이러한 은혜를 오히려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남은 자들이라는 것은 먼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그러한 사람들인 것이고, 또 이 남은 자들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곳에서 살았던 이 남은 자라고 해도 그곳에 살았던 사람들 아닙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속해져 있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이죠. 나라가 어려움을 겪고 심판을 받는 그 가운데에서 그 남은 자들이라고 해서 그 가운데에서 행복하고 그랬을 일은 분명히 없겠죠. 그들 또한 똑같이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람을 지켜주시리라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지켜주시리라는 그러한 약속을 붙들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그 사람들은 약속을 믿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끝내는 이 심판이 멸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가운데서 연단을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케 된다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겠죠. 그래서 이 남은 자들은 하나님만을 의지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기 때문에 세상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세상의 힘과 권력과 또 세상에 주는 그러한 유익에 그 유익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자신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들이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이들은 그 심판을 견뎌내는 그러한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심판한 그 모든 과정 속에서도 결국 남은 자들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을 통하여서 다시금 이 이스라엘이 회복되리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그러한 소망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견뎌내는 그러한 삶을 살아내는 은혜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남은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도록 그들을 연단하시고 더 나아가서 그들의 소망이 오직 하나님께, 하나님만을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서 이 땅의 악하고 험한 죄악의 파도 속에서도 끝까지 견뎌낼 수 있는 사람으로서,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칭찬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서 살아가도록 하는 그러한 연단의 과정을 거친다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저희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이러한 남은 자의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죄악들을 심판하시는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만을 의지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그러한 인생을 살아내시고, 더 나아가서 같이 어렵고 고난 가운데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끝까지 견뎌내는 그러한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 연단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남은 자가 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적으로 이루어가는 그러한 인생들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들은 세상 가운데 살아갑니다. 세상에 힘이 있고 또 세상에 속해져 있는 환경과 상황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저희들이 정말로 남은 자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간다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이러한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고요. 세상에 좋은 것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에 소망을 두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죄악 가운데서도 끝까지 견뎌낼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하루가 되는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남은 자의 그러한 신앙인으로서 살아가시는 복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도 하나님의 마음은 늘 하나님을 향해 있는 사람들에게 향하여져 있고, 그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그 사람들은 결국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온전해지고 또 승리할 수 있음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의 죄악들은 더욱더 심해지고 세상은 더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을 의지하라고 이야기하지만 적어도 이날 새벽을 기도로 시작하는 저희들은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귀한 인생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남은 자로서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한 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저희들을 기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